네, 안녕하세요. S스피닝 천안지부 교육팀장 댄디입니다.
Shout it out what you want for the world.
자, 이번 영상에서는요, S스피닝 기본 동작 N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N 배워보러 갈게요. 네, 그러면은 S스피닝 기본 동작 N에 대해서 상체 동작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립 잡고 올라오셔서요. 첫 번째 상단점 점은 똑같아요. T나 뭐 Z나 네모할 때나 똑같이 상단점으로 나가주시고, 이 상태에서 하단점 푸시업 하듯이 앞구르기 하듯이 앞쪽으로 해서 관자놀이 찍히도록 찍어줍니다. 그 다음 가장 중요한 N에서 가장 중요한 대각선 위로 up! 페달의 힘을 받아서 올라오시고, 그 다음 푸시업 똑같이 다운. 이렇게 네 점을 이동해서 N 동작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기본 동작 N을 하실 때 몇 가지 주의해야 될 사항을 상체 동작을 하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첫 번째 상단점 힘, 페달 힘 받아서 정확하게 상단점 찍어주고요. 여기서 네모랑 똑같이 하단점 내려오실 때 몸이 뒤쪽으로 빠지지 않게, 뒤쪽으로 빠지지 않고 앞구르기 하듯이 천천히 앞쪽으로 내려가서 관자놀이 정확하게 하단점 찍어주고요. 그 다음 N에서 가장 중요한 하단점에서 상단점 이동하실 때 문제점 설명드릴게요. 하단점에서 상단점 이동하실 때 쭉 밀어서 up! 삼 번 그립 바깥쪽으로 나오셔야 양쪽 밸런스가 맞는데, 여기서 급하다고 상체를 먼저 그냥 훅 들어 일으키면은 내가 아무래도 삼 번 그립 머리가 안쪽으로 들어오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최대한 어, 밀어주면서 몸 중심을 밀어주면서 마지막에 시선점을 바라봐 주시면은 아무래도 비슷하게끔 이 상단점이 맞춰질 것 같습니다.
요 점이 가장 N에서 가장 중요한 팁이니까요. 조금 모양이 안 나온다 싶으신 분들은 페달 힘도 세게 밟아보면서 올라가고요. 또, 또 이제 팔을, 팔의 힘을 좀 써서 밀면서 대각선을 좀 밀면서 이 밀면서 올라가는 연습도 많이 하시다 보면은 정확하고 이쁜 N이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. 어, 페달과 함께 이용해서 한번 두 박자부터 같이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번 그립 잡고 올라오셔서 천천히 두 박자로 가볼게요. 이런 식으로 두 박자를 먼저 연습을 하시고요. 두 박자가 잘 되거나 익숙하신 분들은 한 박자로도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올라오셔서 네, 자, 지금까지 S스피닝의 기본 동작 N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저희 S스피닝 기본 동작 Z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주 영상 마지막 영상이니까 많이 많이 시청해주세요. 안녕!